네, 어쨌든 이 더스트맨이 제가 뭐 한 줄 표어를 얘기하자면 과거를 보내고 현재를 이겨내는 영화라고 좀 받아들였고요. 그리고 방황하는 어떤 캐릭터들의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각자 어떤 방황의 시기, 슬럼프를 어떻게 이겨내는지가 궁금했어요. 각자의 개인이. 네. 네.
저는 좀 주변에 있는 제 지인들에게 많이 칭얼대는 편입니다. 힘들면은 그냥 가서 이렇게 얘기하고요. 그거에 대해서 좀 막 그렇게 미안해하지 않으면서 약간 힘들면은 가서 많이 칭얼거리고 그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다시 얻고 나중에 또 이제 제가 좀 그들을 챙겨야 할 때 뭐 여지없이 이렇게 그런 주고받는 것에 대해서 조금 서스름이 없고 그런 방식으로 많이 이제 이겨내려고 하고, 그리고 뭐 최근에는 그런 귀여운 것들을 많이 봐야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. 뭐 강아지나 고양이나 아니면은 뭐 산에 가거나 뭐 나무를 보거나 초록의 색깔들을 많이 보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
뭔가 슬럼프라기보다는 그냥 상태가 안 좋을 때? 근데 그 상태가 안 좋을 때는 진실을 너무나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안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 진실보다는 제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자기 최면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요새는 아침마다 억만장자의 모닝 루틴을 모두 따라하진 못하고 4개 정도 따라하고 있는데 되게 보람차고 좋은 것 같아요.
네, 강길우 배우님.
슬럼프를 이겨내는.
이겨내는 방식이 있다면. 네.
글쎄, 그 슬럼프라고 할 만한 뭔가를 사실 지금까지 경험한 적은 없는데, 이게 제가 뭐 자각을 못한 건지 아니면 그런 경험이 실제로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대체로 좀 기분이 좀 안 좋거나 우울하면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긴 한데, 자고 나면 괜찮아요. 다음날. 그래서 전 자고 주로, 그리고 저는 좀 매일, 매일, 거의 매일 한 두세 시간씩 걷거든요. 시간이 많아서. 그래서 걸으면서 뭐 이런저런 생각하고 사람들 사는 거 보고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평정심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상태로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네.
네, 이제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. 감독님은 나중에 듣고요. 네. <laughs> 그 차기작과 뭐 이렇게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간단히 끝인사하면서 GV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화 두 편을 찍어서 지금 편집 중에 있고요. 공개될 수 있을지 영화제가 <laughs> 되어야지만 단편 영화는 상영을 될 수 있는 구조다 보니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. 또 장편 영화 다음 영화를 시나리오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좀 잘 되면 좋겠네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첫 장편 영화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과 많은 배우분들이 이 영화에 정말 많은 정성과 노력을 기울여 주셨어요. 많은 분들의 노고에 정말 감사드리고 추위를 꿋꿋이 이기시면서 이렇게 영화를 완성될 수 있도록 도움 주셨다는 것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관객분들 만나뵈서 너무 반가웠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앞으로 지금처럼 열심히 정해진 작품들을 촬영을 해 나갈 거고, 공개적으로 보여드린, 그러니까 오픈이 된 정보는 전주영화제에서 상영될 희수라는 장편 영화가 있고요. 이제 그 외에 여러 가지들은 공개가 될 때 여러 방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개봉 전에 이렇게 완전체가 모여서 GV를 하는 건 처음인데요. 좋네요. 촬영한 지가 좀 됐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다 같이 만나서 대화하고 같이 또 하루 종일 오늘 스케줄을 하다 보니까 더 괜히 오늘 더 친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앞으로 4월 7일 다음 주죠. 다음 주에 개봉을 하는데 주변의 친구들, 가족들 함께 영화에 대해서 얘기 나눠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자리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차기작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최선의 삶과 인생은 아름다워 정도이고 지금 사실은 공개할 수 없는 작품들이 굉장히 엄청 엄청 많고요. <laughs> 그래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고 오늘 저한테 너무 뜻깊은 자리였는데 제 첫 장편 영화가 개봉을 하기도 했고 처음으로 이렇게 언론 배급 시사회에서 이렇게 만나 뵙는 것도 처음이고 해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네, 그래서 그 자리에 이렇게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지금 방영 중인 이제 TVN 드라마 마우스를 이제 끝까지 열심히 잘 찍고 마지막까지 이제 좋은 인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. 그리고 네, 저희가 이렇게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미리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긴 시간 앉아 끝까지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그것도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사실 뭐 되게 한 분 한 분 영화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어디든지 뭐 이렇게 짧은 감상이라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꼭 찾아보고 또 막 좋아하면서 저희끼리 돌려보고 할게요. 생각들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 오늘 잘 돌아가세요. 네. 그리고 저 뭐지? 항상 건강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미흡하지만 네, 끝까지 들어주셔서 <laughs> 감사하고요. 네, 제가 열심히 해보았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뭐 돌아가시는 길 안전히 돌아가시고요. 4월 7일 날 개봉하는 더스트맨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뭐 인사를 같이 할까요? 이렇게 할까요? 네, 인사. 네, 인사와 함께 저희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 해야 되나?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